안녕하세요. 황형제캠핑카입니다. 이번에 소개드릴 차량은 지바코코넛 투 캠핑카입니다. 연식은 이천이십이 년, 주행거리는 만 천 킬로미터, 디젤 차량이며 봉고 기반으로 제작한 축 미연장 사이즈의 오 인승 캠핑카입니다. 전기 옵션은 인산철 배터리 육백이십 암페어, 태양광 천백 와트, 인버터 사 케이, 그리고 청수 백오십 리터, 오수 백 리터가 장착되어 있어서 장시간 캠핑에도 부족함 없이 여유롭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하체 보강과 아웃트리거가 있어서 안정적인 승차감을 가지고 있으며 차량 후면에 출입문이 설치되어 있는 구조의 캠핑카입니다. 측면에는 어닝과 어닝 등 외부 테이블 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입구 오른쪽에는 투도어 냉장고와 수납장이 포함된 주방 공간이 있고, 실내 전체를 화이트 톤으로 인테리어해서 시야가 편안하고 공간이 더욱 넓어 보이는 실내입니다. 주방에는 넓은 싱크대와 싱크볼, 인덕션이 있어서 넓은 공간에서 편하게 요리가 가능합니다. 주방 옆 벽면에는 어닝 컨트롤러가 있고 출입문 위에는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반대편에는 넓은 공간에 화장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고정식 변기와 커다란 세면대, 화장실용 창문과 환기팬이 있어서 쾌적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화장실 옆에는 전자레인지와 이십팔 인치 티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밤에는 거실을 침대 공간으로 바꿔서 사용할 수 있고, 앞쪽에는 대형 사이즈의 벙커베드 공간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천장에는 실내 환기용 맥스팬이 설치되어 있고, 실내 양방향의 긴 길이의 상부장들이 설치되어 있어서 수납이 용이하며, 상부장 옆에는 컨트롤 패널과 배터리 잔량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지바코코넛 투 캠핑카의 소개를 마칩니다. 차량 가격은 제목글 아래에 더보기란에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